안녕하세요. 왕초보게이머 슈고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 행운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까볼게요. 어우, 사성 장비 뽑기권 열쇠 5개. 오, 좋습니다. 삼성 장비 뽑기권, 삼성 장비 뽑기권 <laughs> 열쇠 1개, 1000원, 열쇠 1개, 수정 1개. 아, 이번 주도 왠지 깡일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. 1000원, 수정 3개. 아, 언제나 불안한 예감은 빗나가지 않네요. 아, 오늘 월요일은 깡이고요. 다음 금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